자, 신개념 건어물 포차 인생 건어물로 가겠습니다.
야, 우리 이거 많이 갔지, 여기.
많이 갔는데 찍기는 처음이다. 갑시다. 저희가 이 야외가 바라보는 창가 자리에 앉았고, 여기는 마늘 안주 내가 갖다 먹는 거야?
아, 그렇지? 저기서 원래
가서 계산을 하는 건 아니고.
구워달라고 하는 거지.
아, 그거다라.
옛날에도 그랬지.
그러면 우리 맥주 하이볼 있다?
맥주는 뭐 그냥 시키면 되지. 오, 인맥 클래식 뭐야 이게? 인생 인맥 클래식 뭐야?
인생 맥주, 인생, 아니, 그러니까 인생 건어물 맥주. 인맥.
아,
요거 두 개에다가,
얼그레이가 이제 차거든? 녹차 약간 비슷한.
야, 이런 딱 진 전통을 한번 먹어줘야지.
그래.
진짜 종류 많어. 냉장고가 하나, 셋, 넷, 다섯, 네 칸 있네. 주문한 안주 하나는 구워서 나왔고, 소스는 아직 안 나왔지만 하이볼이 나왔어, 하이볼. 이 승찬이, 우리 쭈쭈키르랑 청주 가서 먹었던 그런 하이볼이 나왔습니다. 나는 먼저 먹지 않겠습니다. 이 결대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니?
아, 이거는 뭐 자른다기보다는 잡아
이거 찢어야 되는 거 아니냐, 근데 이거?
뜯어도 되지. 이거는 잡아 뜯어도 되지.
알았어. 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 야, 그때 그 맛하고 비슷한데? 단기가 좀 덜했다 뿐이지? 야, 이게 소스 선택하는 거지요.
소스 저쪽에 가면, 셀프로.
셀프야?
근데 이건 기본 소스고,
아, 요거는 케첩 마요네즈고, 요거는?
요거는 명란마요.
아하, 미음난 마요.
저기 와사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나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.
아하,
그냥 명란젓 짭짤짭짤
아하, <laughs> 저신. 아하.
명란젓.
오라이.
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인생건어물에서 한잔했습니다.
건어물 세 가지.
자, 저희가 오늘 이 심층 토론을 했어. 어디로 갈 것인가, 몇 시에 얼마짜리 갈 것인가 하면서 우리한테 섭섭했던 사람들도 한번 씹어주고 <laughs> 안주 삼아.
개토론. 아, 원래 술 먹을 때 씹는 게 좋아.
아, 좋았어요. 아무튼 요 상태로 우리가 인생건어물에서 좀 잘 먹고, 저기 다음 주 초에 진짜 우리 대기업 브리핑 하듯이 그거 해가지고 결정 쇼 붙이고 3월에 떠납니다.
미팅, 미팅. 3월에 여행 한번 갑시다. 구독자 한 명 초대해가지고.
자, 이상. 쭈쭈.
쭉.